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오늘 전주에서 코로나19로 수년된 경기가 치러지겠습니다. 전주비전대학교와 수원대학교의 맞대결, 전주비전대학교 체육관에서 김성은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전주비전대학교의 오늘 베스트5입니다. 노혜윤, 임현지, 최지혜, 유승화, 김미현 선수 이렇게 5명이 먼저 출발합니다. 이에 맞서는 수원대학교의 베스트5입니다. 류자언, 백수정, 강민지, 임진솔, 이나라 이렇게 5명이 먼저 출전하는 수원대학교입니다. 1쿼터 시작됐습니다. 비전대학 첫 공격, 베이스라인 쪽에서 외곽으로 김미연, 자, 블락에 걸렸어요. 임진솔의 block shot. 하얀색 유니폼, 그리고 전주비전대학교는 짙은 파란색 유니폼을 입고 경기에 임하겠습니다. 아, 이나라의 첫 슛 그대로 들어갑니다.
아, 네. 아, 여유 있어 보여요.
이나라 접근 그대로 올립니다. 2점.
아, 스텝 잘 뽑았어요.
류자언 선수가 득점면에서 좀 보태줄 필요가 있는 수원대예요.
네.
왼쪽 코너 석점 꽂아넣습니다.
어,
돌아오는 노혜윤, 김미연이 안쪽에 있습니다. 류자원과 매치 상황 올라갑니다.
네.
2점. 노혜윤 왼쪽으로 연결, 접근하면서 쏩니다.
아, 좋아요.
정확해요. 자, 받아주는 김미연 여의치 않아요. 다시 외곽 석점 들어갑니다.
어,
서연경. 자, 류자원은 이걸 해결할 수 있는 선수 외곽으로 빼줬고요. 쐈고요.
아, 들어왔어요.
들어갑니다. 자, 석점이 또 있기 때문에요. 잘 줬어요.
어, 아, 잘했어요.
레이업 2점.
잘 뛰어줬어요.
최지혜.
슛까지는 잘 이어가는데 마무리가 조금 아쉬워요.
예, 백수정 스틸 그리고 레이업 2점.
번호 에어패스로 그냥 바로 연결해줬어요.
그렇습니다. 자, 그런 센스 있는 모습 그리고 마무리가 됐고요.
어, 네.
스텝이 마지막에 좋았던 임현지의 2점. 이어받았고요. 왼쪽 코너에서 쏩니다.
어,
석점! 노혜윤의 석점 감각 오늘까지 이어집니다. 자, 앞으로 길게 네, 부저가 울리면서 1쿼터가 종료됩니다. 19대 18 한 점 차로 1쿼터가 마무리됐습니다. 선수들이 좀 잘 이겨내야 되겠습니다.
네.
2쿼터 시작됐고요. 완벽한 패턴이었는데 패스가 정확하지 않았습니다만 잘라 들어옵니다. 긴 리바운드 볼 류자원이 잡고 치고 들어갑니다. 류자원 스탑 점퍼 마무리 해냅니다.
어, 슛이 여기에 포함이 된다면 패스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더 많이 주어질 텐데요.
그렇죠. 공을 뺏어냈고 비전대 역습 올라갑니다.
좋아요.
2점. 노혜윤의 2점입니다. 자, 이 수원대학교가 6개 학교 가운데 턴오버가 가장 많은 학교거든요. 돌파 레이업 and one.
카운트. 네.
연결 돌파. 임현지가 외곽. 자, 옆으로 이동하면서 쏩니다. 2점 들어갑니다.
아, 들어왔어요.
자, 그리고 외곽까지 오른쪽 코너 김서연 석점!
아, 드디어 터지네요.
예, 공격이 상당히 끊겼습니다. 아, 턴오버예요. 수원대학교 턴오버가 나왔습니다. 임현지 돌파!
엄청 빨라요.
임현지 2점!
네.
Shot clock 2초 1초 차분하게 마무리 지어냅니다.
아우, 좋아요.
김미현.
잘 올라와 줬어요, 지금.
자, 쫓겨서 던졌는데요. 들어갈 뻔했던 임진솔의 석점이었습니다만 결과적으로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쿼터가 마무리됩니다.
그렇죠.
3쿼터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3쿼터 들어와서 수원대학교는 이예림 선수가 들어와 있어요.
네. 아우, 카운트예요.
인사이드에서 2점 and one 바스켓 카운트를 만들어냅니다. 가 모처럼 석점을 던져봤는데 안 들어갔고요.
잘 봐줬어요.
이 패스가 연결이 되는군요. 그래서 류자원의 슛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
네. 아, 이번엔 전주비전대학교 압박하고 있죠.
잘 봐줬어요, 지금.
바로 full court press입니다.
네.
이겨내면서 넘어왔고요. 공간 있습니다. 좋은 패스로 마무리 해냅니다.
아우.
임진솔 2점. 인사이드 쪽 이예림 안 들어갑니다. 본인 직접 리바운드. 류자원 쪽. 그리고 백수정의 석점 꽂아 넣습니다.
아우, good shot이에요.
드라이빙 잘 줬죠.
잘했어요.
김미현 해결해냅니다. 임현지입니다. 앞으로 연결 노혜윤 먼 거리인데 석점 받아칩니다. 노혜윤의 3포인트. 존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빼줬고 백수정 석점 쐈습니다. 안 들어가요. 리바운드 마지막에 전주비전대가 따내면서 쿼터가 마무리됩니다. 자, 3쿼터에는 이 앞서고 있는 팀이 바뀌었습니다.
네.
수원대학교가 47점, 전주비전대학교가 42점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4쿼터가 시작이 됐습니다.
수비가 있으니까 좀 의식된 것 같아요.
네, 똑같은 비슷한 플레이. 자, 여기서는 수원대학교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네.
최지혜 크게 넘어오는 패스, 유승화 top에서 임현지는 드리블 잘 줬습니다.
아우, good 패스예요.
기가 막힌 이 패스. 김미연 해결. 류자원 석점. 이번에도 in and out. 그러나 이나라가 리바운드를 잡아줍니다.
그렇죠.
강민지가 안쪽 이예림 정확하게 2점. 점수가 다시 7점 차가 됐습니다. 8분이 남겨져 있는 4쿼터. 왼쪽 코너에서 쏩니다.
아, 네.
깨끗하게 빨려 들어갑니다. 최지혜 석점슛. 왼쪽 코너 근처. Shot clock 6초 5초.
그렇죠.
이번에도 임현지가 갈랐고요.
아, 좋아요.
마무리는 김미연이었습니다.
네, 프레스 붙었는데, 네, 내려오네요.
다시 내려옵니다.
아, 이거 너무 쉽게 주는데요.
탭패스 마무리됩니다. 그러나 가로채기 계속해서 손질이 나왔고 결국 끌어내는 전주비전대학교 노혜윤 2점.
아, 네.
Outnumber 상황 3대2 찬스. 김미연이 오른쪽으로 오른쪽에서 쏩니다. 서영경 석점 그리고 and one.
아, 카운트. 아,
Wow.
자, 전주비전대 리바운드 잡고 빠르게 가봅니다. 김미연 직접!
빨라요.
아, 이번에 임현지 선수였어요.
좋아요.
임현지가 이나라 인사이드 확률 높게 던졌는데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본인이 직접 잡고 2점. 아, 이 득점은 큰데요.
네.
승부를 뒤집을 확률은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임현지 외곽 와이드 오픈에서 석점! In and out. 최지의 슈팅도 들어갔다 나옵니다. 그리고 이대로 경기 종료됩니다. 종료 부족 걸렸습니다.
네.
65대 59. 수원대학교가 1, 2쿼터 끌려갔습니다만 3쿼터부터 역전의 발판을 마련해놓고 거센 추격을 했던 전주비전대학교를 젖혀내면서 시즌 3승째를 수확합니다.
네. 네.